아콘?
응?
관석에 들어갔다 나오신 그 할머니.
할머니.
꼬리 좀 돌려봐 주세요. 약간의 뭐 괜찮습니다.
뭐?
깜짝이야. 너 기어비 바꾸고 제대로 비행하는 거 처음이지 않냐?
그니까 처음이야. 근데 RPM이 씨발 무섭네 이거.
졸라로 무섭다 야. <laughs>
기체가 막 공중으로 올라가네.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.
약간 그렇지. 저쪽이 좀 가까워 보이고 위화감 있고 여기 눈뽕이고 그래가지고.
그니까.
야, 이렇게 보고 달려 차라리. 어? 이렇게 보고 달려.
그럼 또 뭔가 배경이 너무 어지러워. <laughs>
졸라 어지러워. 저기 아까 전에 하면 다 할 것 같아. <laughs> 그러니까 좀 뒤로 와서 여기 앞에 보고 달려.
어? 테일 풀린다.
내려 내려.
테일이 90도가 돌아간다.
헐. 괜찮아 괜찮아.
와, 씨, 테일 풀린데 깜짝 놀랐네.
야, 풀려 테일이? 별로 저기도 안 했는데? 빡센 것도 안 했는데?
그니까.
잘 붙어있냐? 할머니?
아니, 저기 헌팅할 때까지 좀 올려봐야겠어.
잘 붙어있네.
나사 풀린 데 없지?
형 공진 들어오는데요?
이게 RPM이 높아서 그래.
공진까지는 아니고 얘 저걸로 기어 바꾼 다음에 계속 저속이 가재?
이게 RPM이 기존 거보다 200 정도가 더 높아 지금. 그래서 조금 더 RPM 더 내려야겠어. 이게 배터리가 금방 배부를 것 같아. 이제 빨아먹는 게 기존하고 틀려서.
RPM 몇이에요?
어?
RPM 몇이에요?
안 재봤어. 이따 두 번째 팩도 한번 재봐야지.
그거 잴 수 있어?
근데 첫 번째 핸드폰으로 잴 수 있는데
RPM?
핸드폰 거 맞아요?
거의 맞아. 그때 정원 씨가 산 거 있잖아.
야, 내 거 로고 좀 재봐 그럼.
응. 정원 씨가 산 거 있잖아. 이렇게 눈으로 보고 하는 거.
네.
그거랑 거의 차이 없어.
아,
딱 3.80이네. 좋네. 괜찮네.
얼마나 했다고 3.8이야.
3분 10초? 3분 10초.
좋으네 진짜.
어쩔 수 없어. 안 그러면 피니언 내려놓고서 해야 되는데.
로고 한탕 해봐야지.
저 아콘 3200 돌렸는데 RPM.
안 터지냐?
3200이면
테일이 터져 나가요.
잠깐만. 테일 검사. 마운트 이상 없고. 어? 풀렸어.
풀렸어.
풀렸어. 풀렸어.
풀렸어, 풀렸어.
나사 풀렸어?
여기 풀렸다.
야, 이거 어제 완전 꽉 조였는데?
야, 너 진짜 용규 말대로 공진 들어와가지고 나사 풀리는 거 아니야? 어?
그런 거 같아.
어디가 어디가?
야, 밑에 또 없었어. 아, 나 씨.
아, 왜 그래?